아이들에게 사랑받던 장난감 가게가 갑자기 버려지게 되었고 그로 인해 오랫동안 흉가처럼 방치된 가게에서 의문스러운 현상들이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사람을 보내 의문스러운 현상들을 조사하게 되고 그는 장난감 가게를 조사하던 중 이제껏 본 적 없는 놀라운 현상들을 목격하게 되는데, 사건의 시작은 십일월 삼일 밤. 이날 의문의 주인공은 샤이닝 토이라고 불리는 버려진 장난감 가게를 조사해달라는 요청을 받았는데 그가 대체 어떤 인물이기에 이러한 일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마치 사설탐정과 같은 비밀스러운 임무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장난감 가게에 침입한 주인공은 주변을 둘러보기 시작하는데 이때 그의 눈앞에는 거대한 인형 판넬이 서 있었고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이 인형은 혹시 반반 아님? 그리고 벽 쪽을 봤을 때는 거대 문어 인형에 포스터가 붙여져 있는데 굿모닝이라는 글씨가 무색할 만큼 정말 무서운 포스터가 아닐 수 없겠네요. 주인공은 집무실로 보이는 곳에 문을 열었고 안으로 들어가 보니 짐짝들과 함께 잡초들이 무성하게 자라 있었어요. 이때 주인공은 책상에서 형광색 상자와 수상한 주사기를 발견하였고 주사기 용도에 대해 궁금해했었죠. 이 방에서 예방주사 맞은 거임? 그리고 주사기를 들고 방을 나와 벽에 붙어있는 투명관을 보게 되는데 그것은 마치 무언가를 채우는 모양이었죠. 그래서 다른 방으로 들어가 형광물질이 담긴 기계에 주사기를 꽂아 녹색 액체를 추출했습니다. 주사기에 액체를 가득 채워 투명관에 주입하려고 한 주인공은 지금부터 녹색 액체를 두 번 채워야 했고 기계에서 액체를 한 번 더 추출하여 투명관에 주입하자 갑자기 어디서 철제문 올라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잠시 뒤 벽 쪽에 새로운 공간이 나타났습니다. 주인공이 그곳을 보자 무지개 터널이 보였고 아니 그럼 여기로 가면 무지개 다리 건너가는 걸까요? 어쨌든 주인공은 무지개 터널로 들어갔고 거기에서 다양한 캐릭터들의 포스터를 보았죠. 그런 다음 내부 공간으로 들어가 보니 늪지대처럼 변해버린 넓은 지역이 나왔고 그곳 안쪽으로 연결된 통로로 계속 향했습니다. 주인공이 안으로 들어가자 순간 주변이 고요해졌고 계속해서 통로를 따라 안으로 들어가자 바닥에는 곰 인형이 떨어진 것을 볼 수 있었죠. 그리고 주인공이 고개를 들어보니 길다란 컨베이어 벨트가 있는 장난감 창고가 보였습니다. 창고에는 아까운 장난감들이 곳곳에 방치되어 있었고 주인공은 창고를 둘러보던 중 붉은 램프가 켜진 곳에서 환풍구로 연결된 통로를 발견하였죠. 주인공은 곧장 몸을 굽혀 환풍구 안으로 들어가 어둡고 칙칙한 환풍구를 기어오다 물이 쏟아지는 장소를 보게 되었죠. 그리고 주인공은 맞은편 환풍구로 건너야 했지만 물이 쏟아지는 바람에 그만 아래로 추락하고 말았죠. 잠시 뒤 정신을 차린 주인공은 몸을 일으켰고 어딘지도 모를 장소를 두리번거리며 가던 중 바닥에 떨어진 주사기를 줍게 되었죠. 그리고 그 주변에는 액체를 뽑는 기계와 함께 버려진 장난감들, 그리고 액체를 주입하는 투명관이 있었죠. 그래서 주인공은 기계로 가서 투명관에 주입하는 과정을 이 회 반복합니다. 그러자 잠시 후 막힌 문이 열려 또 다른 장소로 이어졌고 그곳에서 만난 갈림길 중 한 곳을 선택해 들어갔었죠. 그리고 거대한 곰인형이 있는 곳에서 투명관을 발견하고 더 안쪽으로 가서 판자로 막힌 장소로 들어갔습니다. 주인공은 거대한 동물 인형이 있는 곳에서 액체를 뽑는 기계를 발견하여 기계에서 녹색 액체를 추출하고 투명관으로 가서 넣는 과정을 이 회 반복하였습니다. 그러자 막혀있던 철문이 열리며 주인공은 굉장히 넓은 장소로 이동했는데 여기에는 포스터에서 봤던 거대한 인형과 바닥이 꺼져 있어서 아래로 추락할 수 있는 위험한 곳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인공은 높은 곳에 있는 액체 기계로 가기 위해 블럭들을 하나씩 밟아 기계에 접근하였죠. 그리고 주사기로 녹색 액체를 추출하여 투명관에 주입하는 과정을 이 회 반복한 뒤 다른 장소로 이어진 통로로 이동하였습니다. 통로를 따라간 주인공은 로비 앞에 도착했는데 그때 출구라고 적힌 방향으로 고개를 돌렸을 때 갑자기 좁은 통로에서 촉수가 나와서 바닥에 떨어진 인형을 주워갔습니다. 저 촉수 괴물은 굿모닝 포스터에서 봤던 문어 같은데 다리 굵기 보니까 심연의 크라켄과 동급해도 되겠어요. 저거 하나면 타코야키 몇 인분? 아무튼 녀석과는 되도록 마주치면 안 될 것 같고 주인공은 많은 인형들이 즐비한 선반을 둘러보는데 얘는 눈이 왜 네 개임? 다시 또 주인공은 새로운 장소로 이동했고 그곳에서도 역시 녹색 액체를 투명관에 주입하면서 다음 장소로 가는 문을 열게 되었죠. 하지만 문이 열린 그곳은 심각한 누수가 발생 중이고 자칫하면 이곳이 물에 잠길 수도 있었습니다. 주인공은 희미한 불빛에 의지한 채 어두운 통로를 따라갔고 한참을 걸어가던 중 어디선가 날카로운 굉음이 들렸습니다. 그리고 잠시 뒤 위로부터 거대하고 긴 팔이 내려와 바닥을 뒤지다 사라졌는데 주인공이 조금만 일찍 지나갔어도 잡혀서 끌려갈 수 있었습니다. 주인공은 위를 경계하면서 조심스럽게 이곳을 빠져나갔고 그렇게 하여 도착한 곳은 발전소 입구였지만 지금은 발전소가 망가져서 공장 관리가 안 되는 듯 보였어요. 주인공은 이곳에서 빨간색 액체를 추출할 수 있었고 그 액체를 투명관에 네 번 정도 주입하자 발전소가 잠잠해지고 화사한 장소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렸죠. 주인공은 통로를 따라 안으로 들어갔을 때 어디서 장난감 오리가 나타나 주인공을 위협하고 사라집니다. 주인공은 긴장하면서 근처에 있는 문을 열었고 그곳에 있는 국자를 집어들자 갑자기 어디서 모여들었는지 장난감 오리떼가 나타나 주인공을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주인공은 몰려드는 오리들을 뒤로 물러나면서 하나씩 국자로 후려쳤고 그때마다 오리들은 물러나지 않고 더 달려들지만 주인공의 국자 놀림 앞에서는 하나씩 맥없이 쓰러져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여 오리들을 다 때려잡자 새로운 통로가 열린 것을 보게 되고 주인공은 고장난 오리떼를 지나서 열린 통로로 이동하게 되었죠. 그리고 새로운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고 어둡고 습하며 엉망이 된 복도를 지나서 어딘가로 도착한 주인공은 갑자기 울리는 경보음과 함께 바닥부터 물이 차오르는 것을 알게 되죠. 주인공은 서둘러 문을 열기 위한 액체 기계를 찾았고 기계에서 녹색 액체를 추출한 뒤 투명관이 있는 곳으로 가서 액체를 주입하자 경보음은 중단되면서 턱까지 차오른 물이 다시 빠지기 시작했죠. 위험한 고비를 넘긴 주인공은 열린 문을 통해 이곳을 빠져나갔고 이제 안심하며 한숨 돌리는 순간 그때 뒤에서 거대한 인형이 주인공을 쫓아오고 주인공은 인형을 피해 도망치는데 하지만 주인공은 얼마 가지 않아 인형에게 잡혀 죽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하여 주인공은 다시 인형을 피해 달아났고 이제는 잡힐까봐 뒤도 안 돌아보며 오직 앞만 보고 달려나갔죠. 그렇게 한참을 도망가던 중 어딘가로 이어진 좁은 통로가 나왔고 주인공이 이곳으로 들어가자 커다란 인형은 따라올 수 없었죠. 인형이 사라진 것을 알게 된 주인공은 이제 안심해도 되겠구나 생각하기는 개뿔! 인형은 계속해서 주인공을 쫓아오고 주인공은 쫓아오는 인형을 확인하며 계속 도망치는데 주인공이 밖으로 빠져나오자 벽이 막혀 인형은 따라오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주인공은 안심할 수 없었고 그때 인형이 주인공 앞에 나타났지만 거대한 촉수가 인형을 낚아채 사라지며 이야기는 끝납니다. 그렇게 이야기는 끝났지만 이 게임에서는 아직 풀리지 않는 몇 가지 의문점이 남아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합니다. 마지막에 거대 인형을 잡아간 촉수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촉수는 굿모닝 포스터에서 나온 문어인지는 모르겠지만 우리는 촉수가 버려진 장난감을 가져가는 모습을 보기도 했었죠. 그리고 마지막 순간 때 촉수가 주인공을 도와준 것인지 아니면 그냥 장난감을 가져간 것인지는 모르지만 거대 인형을 낚아채 간 것을 보면 스피드와 힘이 엄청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장난감 가게에서 인형들이 살아서 움직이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또한 이 형광색 액체, 매번 문을 통과할 때 사용되는 이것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왜 문을 통과할 때마다 액체를 주입하는 비효율적인 짓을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쩌면 이 형광색 액체가 이 사건과 깊은 관계가 있는 것은 아닐까 생각되네요. 그리고 마지막에 주인공이 좁은 통로로 도망친 곳은 벽으로 된 더 많은 문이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아마도 이곳은 거대 인형을 실험한 장소가 아닌지 의심스럽네요.
아무튼 하이드 타임은 이렇게 많은 궁금증을 남기며 챕터 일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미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게임에서도 우리가 다 알만한 익숙한 패턴들을 볼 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파피 플레이타임이었어요. 파피가 인디게임 시장에 한 획을 긋다 보니 이제는 인디 공포게임의 공식이 된 것 같네요. 그만큼 인디게임 시장이 척박하다 보니 개발자들도 모험보다는 믿을 수 있는 보험 같은 공식이 필요했을 거예요. 그래서 하이드 타임도 그러한 선택을 한 것 같고 게임 곳곳에 파피 플레이타임과 유사한 흔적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게임은 배경 자체를 파피 플레이타임처럼 버려진 장난감 가게를 배경으로 설정했고 장소를 이동할 때도 그래픽 정도는 아니지만 주사기를 사용하여 퍼즐을 푸는 방식도 비슷했어요. 어떻게 보면 파피 플레이타임이 파생한 또 다른 양산형이라 볼 수도 있는데 지금은 인디게임 개발자로 성공하기가 너무나 힘든 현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인디게임 개발자들이 게임 개발을 포기하는 것보다 어떻게든 게임을 개발해주는 걸 환영합니다. 뭐가 어찌됐든 일단 게임을 개발해야 욕을 먹든 성공을 하든 둘 중 하나지만 게임을 포기하면 유저들에겐 아무것도 없는 거니까요. 그것이 개발자와 유저 모두에게 더 큰 비극이겠죠. 하지만 이를 역이용해서 유저들을 흑으로 보는 일부 악덕 개발자들은 지양합니다. 하이드 타임은 스팀에서 무료로 배포되어 누구나 다운받아 즐길 수 있고요. 저만 해보기엔 너무 아까운 게임이니 여러분들도 함께 즐겨보시기를 추천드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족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고 존경합니다. 안녕!